자, 일 번 코사인 A 빼기 코사인 B를 찾는 거죠. 코사인 A는 요렇게 구하는 거죠. 여기가 삼십육 더하기 십육, 오십이라서 루트 오십이, 그래서 이 루트 십삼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코사인 A는 이 루트 십삼분의 사, 그래서 루트 십삼분의 이가 되겠죠. 그 다음 코사인 B는 요렇게 이 루트 십삼분의 육이죠. 그럼 루, 유리하면, 아, 약분하면 요렇게. 그럼 마이너스 루트 십삼분의 삼, 일이니까 유리하면 마이너스 십삼분의 루트 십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이 번 탄젠트 B가, 이게 B가 여기 있으니까 삼분의 이가 되려면 여기가 삼 대 이가 돼야 되죠. 에이비의 길이가 육이라고 했으니까 이거 근데 상황상은 이거 뭐 길이 값을 쓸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는 B의 값을 찾고 있기 때문에 뭐 굳이 이렇게 육이고 여기를 사라고 쓴다고 하더라도 삼, 이로 약분해도 상관이 없으니까 B의 값을 찾는 거라. 그럼 선생님 삼, 이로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 루트 십삼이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탄젠트 C는 이분의 삼이고 그 다음에 사인 C는 루트 십삼분의 삼이 돼야 되겠죠. 그럼 유리화를 하면 이십육분의 구 루트 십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사인 A 값으로 옳지 않은가? 에이 이분의 D도 사인 A가 맞죠. 그 다음에 에이에프분의 에이에프분의 이에프도 요 삼각형의 사인 A 값이고, 그 다음에 에이씨분의 비씨도 사인 A 값이고, 에이이분의 에이디는 이건 사인 A 값이 아니고 코사인 A 값이죠. 사 번이 틀려 있습니다. 자, X랑 여기랑 더하면 구십 도가 돼야 되는데, 음, 근데 얘랑 얘랑 더하면 다시 구십 도이기 때문에 여기가 X가 되는 거야. 같은 방법으로 X랑 Y랑 더하면 구십 도니까 여기가 Y가 되겠네. 큰 삼각형에서 sin X와 sin Y를 찾으면 되겠다. sin X는 요렇게 찾는 거죠. 여기가 X니까 육하고 사니까 약분하면 이하고 삼이고, 그럼 여기는 루트 십삼 이렇게. B의 값을 찾고 있으니까 여기 길이 값으로 쓰지 않아도 상관, 약분해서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럼 루트 십삼분의 이고 sin x는 루, sin y는 요렇게 구하니까 루트 십삼분의 삼이 되겠죠. 마이너스 루트 십삼분의 일이라 유리화하면 마이너스 십삼분의 루트 십삼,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X축과 이루는 양의 각도가 여기가 A죠. 그럼 여기가 이고 여기가 일인 거야. 그러면 여기는 루트 오. 그럼 sin A는 루트 오분의 일이고 코사인 A는 루트 오분의 이죠. 곱하면 오분의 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육 번.
얘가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완전 제곱식이라서 x는 이분의 일인데 그걸 이제 sin a라고 하는데 sin a가 이분의 일이 되려면 a는 삼십 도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칠 번 씨디의 길이를 찾아야 되겠습니다. 씨디. 일단 얘가 오십이 도, 어, 오 루트 이면 여기 사십오 도라서 일 대 루트 이가 돼야 되니까 일단 여기는 오가 돼야 되죠. 그럼 여기도 오고, 그럼 여기는 이십오 도가 되겠죠. 그럼 우리 씨디의 길이를 구하려면 씨디분의 오가 탄젠트 오분의, 거꾸로 하겠습니다. 오분의, 여기 이십오 도 나와 있어서 여기를 x라고 하면 오분의 x가 탄젠트 이십오 도를 구하는 식이지. 오분의 x가 탄젠트 이십오 도는 영 점 사육육삼. x는 넘어가서 오를 곱하면 되니까 삼, 오, 십오, 오, 육, 삼십, 오, 육, 삼십, 그 다음에 오, 사, 이십. 그래서 이 점 삼삼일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sin A의 두 배가 sin B랑 같을 때 sin A를 찾아야 되니까 sin A는 여기를 x, 여기를 y라고 하면 음, sin A는 오분의 x죠. 오분의 x. sin B는 오분의 y고 여기에 두 배가 같아야 되니까 y가 이엑스가 되는 거예요. 여기가 이엑스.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를 하겠습니다. x제곱 더하기 사엑스의 제곱이 오, 이십오가 돼야 되니까 오엑스 제곱이 이십오. 따라서 x가 루트, x가 얘가 오니까 x가 루트 오란 얘기죠. 여기는 루트 오고 여기가 이 루트 오가 되겠습니다. 그럼 삼각형의 넓이는 이 루트 오 곱하기 루트 오 곱하기 이분의 일. 그래서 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구 번 한 변의 길이 십 퍼센트를 다른 한 변의 십 퍼센트 줄이면 원래 삼각형 넓이에 어떻게 되는가를 물었는데, 음, 원래 삼각형의 요 길이를 A라고 하고 이 길이를 B라고 하겠습니다. 여기를 세타 이렇게. 삼각형의 넓이는 월, 아, 요 길이가 B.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끼인각의 사인 세타를 이렇게 구하는 건데, 바뀐 삼각형의 넓이는 얘가 십 퍼센트 늘렸으니까 요 길이는 일 점 일 에이가 돼야 되고 여기는 십 퍼센트 줄었으니까 영 점 구 비가 돼야 되는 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일 점 일 에이 곱하기 영 점 구 비 곱하기 사인 세타죠. 그럼 여기서 자세히 보면 이분의 일하고 A하고 B하고 사인 세타가 있는데 이게 원래 넓이니까 원래 넓이에 비해서 일 점 일 곱하기 영 점 구를 할 거니까 영 점 구구가 되는 거야. 원래 넓이에 비해서. 따라서 영 점 구구가 됐다는 말은 구십구 퍼센트니까 일 퍼센트가 감소했다는 얘기가 됩니다. 삼각형의 넓이를 찾으려, 찾아야 하는데 여기 보조선을 하나 그리면 이렇게. 그러면 일단 얘가 반지름이 얘가 십삼이 되겠죠. 그럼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하고 여기가 지름이니까 여기가 구십 도가 돼서 닮음이 되는데 얘랑 얘랑도 길이가 같아야 돼요. 일 대 이 닮음이니까. 그럼 여기는 십이가 돼야 되겠네. 그럼 여기 밑변이 문제인데 피타고라스 정리로 여기를, 여기가, 여기를 구할 거야. 큰 삼각형에서 여기가 이십육이고 여기가 이십사죠. 그러면 이십육의 제곱은 이십사의 제곱 더하기 여기 x의 제곱 이런 식으로 어, 넘어가면 x제곱이 이십육의 제곱 마이너스 이십사의 제곱이라 합차를 하면 이십육 더하기 이십사, 이십육 마이너스 이십사 이렇게 하겠죠. 앞에가 오십이고 뒤에가 이니까 곱하면 백이 되겠네. 따라서 여기는 십이 되는 거야. 여기는 오, 십, 이십삼 이렇게. 아, 이거, 아, 여기 찾을 필요 없었구나. 여기가 십삼이고 여기가 십이니까 당연히 오죠. 오십, 이십삼. 그럼 삼각형의 넓이는 삼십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십일 번 반자 도자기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할 거니까 여기 반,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x가 되는 거야. 얘도 반지름이니까 얘도 x인데 여기는 x 빼기 육이 돼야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하면 x제곱은 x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육십육 삼십육 플러스 육십사 지워지겠죠. 넘어가면 십이 엑스고 두 개를 더하면 팔십. 따라서 x는 십이분의 팔십, 사로 약분하면 삼분의 이십이, 어디를 잘못 썼죠? 아, 얘가 백이구나. 왜 갑자기 팔십으로 썼지? 백. 그러면 이십오가 정, 삼분의 이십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에이비랑 씨디랑 같다는 말은 얘가 같은 거리에 떨어져 있어야 되니까 얘 길이가 팔이 되는 거야. 그러면 수직 이등분이 돼야 되고, 피타고라스 정리로 여기를 찾으면 육이 되고, 삼각형의 넓이는 십이 곱하기 씨디가 십이가 되겠죠. 팔 곱하기 이분의 일. 약분하면 사십팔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같은 거리에 떨어져 있으면 얘랑 얘랑 길이가 같아야 돼요. 근데 수직이등변이니까 여기가 구니까 여기도 십팔. 근데 이등변 사각형인데 여기는 육십 도 육십 도가 돼서 실제로 얘는 정삼각형이 되겠습니다. 에이비는 십팔이고 비씨도 십팔이 되겠죠. 그럼 오씨는, 오씨는 오에이랑 같아야 되겠죠. 오에이랑 같아야 되니까 음, 여기가 구니까 여기를 x라고 쓰면 오에이는 x분의 구가 코사인 삼십 도를 구하는 식이지. 코사인 삼십 도 이분의 루트 삼. 따라서 x는 넘어가면 십팔이고 루트 삼이니까 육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 육 루트 삼. 그러면 여기는 이제 삼 루트 삼이 되겠죠. 삼각형의 넓이는 요 삼각형 넓, 지금 정삼각형이라 그냥 이 상태로 이분의 일 곱하기 십팔 곱하기 십팔 곱하기 사인 끼인가 그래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약분하면 구, 구니까 팔십일 루트 삼이 되겠죠. 틀린 건 삼 번이 정답. 십사 번 삼각형 에이비피의 넓이를 구할 건데 얘가 지금 뭐 같은 거리에 있어야 되니까 얘, 얘도 길이 같아야 되는데 이등변 삼각형인데 얘가 정삼각형이 되어버리니까 여기가 육십 도가 되니까 따라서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육 루트 이 곱하기 육 루트 이 곱하기 사인 끼인가 사인 끼인가 이분의 루트 삼이죠. 약분하면 삼, 삼이 되니까 여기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가 이죠. 그럼 십팔 루트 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에이오의 길이를 구할 건데 자, 일단 여기서 선을 보조선을 하나 이렇게 그리면 얘가 일이어서 여기도 일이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얘랑 얘랑 합동이라서 이 큰 삼각형 두 개가 합, 지금 A 여기 지금 요 그린 선들이 합동이어서 여기 길이가 삼이 되겠죠. 삼이 되고 그럼 일단 피타고라스 정리로 여기를 찾겠습니다. 피타고라스 정리를 찾으면 구 빼기 사를 할까 여기가 루트 오가 되겠죠. 루트 오. 그럼 여기는 x고 여기는 여기도 x.
그러면 x 플러스 루트 오가 요 전체 삼각형의 빗변이 되겠죠. 루, 루트 오의 제곱은 x제곱 더하기 얘는 사니까 사의 제곱 십육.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루트 오, 이 루트 오엑스 플러스 오는 x제곱 더하기 십육. x제곱 지워지고 이 루트 오엑스는 십일. 따라서 x는 이 루트 오분의 십일이 되겠습니다. 어, 어디가 이상한데? 다시 하겠습니다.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삼이니까 여기는, 아, 여기를 잘못 썼군요. 구 빼기 일이니까 이 루트 이가 돼야 되죠. 이렇게 선을 그리면 여기도 일이고 여기가 x. 따라서 빗변이 x 플러스 이 루트 이가 빗변이 되겠죠. 얘의 제곱은 사, 사, 십육 더하기 x제곱. <coughs> 전개를 하면 사 루트 이엑스 플러스 팔은 십육 플러스 x제곱이고 x제곱 지워지고 따라서 사 루트 이엑스가 팔이 돼야 되겠네. 따라서 x는 루트 이. 그럼 에이오의 길이는 삼 루트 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